포도당이나 과당 같은 단순당들이 여러 개 단단히 결합된 올리고당, 또 저항 전분, 고분자 탄수화물인 이눌린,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들이 바로 주요한 프리바이오틱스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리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음식들 한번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부천으뜸한의원 대표원장 한의학 박사 박지영입니다. 여러분, 장내 세균이란 말 들으면 어떤 생각 드세요? 대장균, 또 식중독이 떠오르면서 얼른 손을 씻어야 될 것 같지 않나요? 그런데요, 이 장내 세균 꼭 나쁜 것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장내 세균은요, 유익균 또 유해균 그 사이에 있는 중간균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는데요. 유익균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락토바실러스, 비피더스 등이 있고요. 유해균은 각종 병을 일으키는 대장균 같은 균들이 있고요. 중간균은 경우에 따라서 유익균으로 작용하기도 하고 유해균으로 작용하기도 하는 박쥐 같은 균입니다. 저는 장내 세균을 떠올리면요, 이 영화가 생각나요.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 적절한 비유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우리 장에서 장내 세균은 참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체중에서 차지하는 무게는요, 본인 체중에 따라서 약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가량 되고요. 장내 세균의 마리수는요, 놀라지 마세요. 약 백조 마리가량 됩니다. 우리 장내 세균에서 유해균과 유익균은 그 비율이 잘 맞아야 되는데요. 유익균과 중간균이 약 팔십 퍼센트, 유해균이 이십 퍼센트 정도 됐을 때 가장 이상적인 비율을 보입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이상적인 상태로 있으면 아무 문제가 안 생기겠죠? 평상시에 우리가 받는 스트레스나 생활 습관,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서 우리 몸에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이 깨어져 나가면서 다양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유해균과 유익균의 균형이 깨지면요, 변비나 설사, 복부 팽만감을 동반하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궤양성 대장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음식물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고 노폐물이 쌓이겠죠. 지금쯤은 이 채널을 보는 구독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소화가 안 되는 음식물 찌꺼기가 장기간 위장에 누적이 되면 제가 늘 말씀드린 병 있죠? 네, 맞습니다. 담적병이 생깁니다. 어디 이뿐입니까? 각종 암을 유발하기도 하고요. 장내 노폐물로 인한 피부 트러블, 자가 면역 질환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 호르몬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세로토닌이라고 하는데요. 이 세로토닌 어디서 분비될까요? 네, 맞습니다. 머리, 머리에서 분비되는 건 맞는데 머리에서 분비되는 세로토닌 양은 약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어, 그럼 나머지는요? 예, 놀랍게도 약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세로토닌이 장에서 흡수되고 만들어집니다. 장이 건강하지 않고 장내 세균 균형이 깨지면요, 우울증에도 걸릴 수 있고 불면증, 심지어는 치매까지 걸릴 수 있어요. 요새 외국의 연구 결과를 보면요, 정상인인 장이 건강한 사람들의 대변을 채취해서 이를 장내 세균 균형이 깨진 사람에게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이식해주는 연구와 치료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놀라운 점은 치매 환자에게 이 정상인의 대변을 채취한 정상인의 마이크로바이옴을 이식을 했더니 장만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육 개월 이상 장기적으로 관찰을 했더니 치매로 인한 인지 기능이 개선되더라 하는 놀라운 보고가 있습니다. 장내 세균 균형 얼마나 중요한지 느낌이 오시나요? 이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장내 정상 세균 생태계 이야기는요, 서양의학에서만 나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옛날 임금님의 변을 매화라고 하고요, 어의들이 이 임금님이 본 분변, 매화를 매번 관찰을 해서 굵기와 양, 색깔, 심지어 냄새까지 관찰을 해서 임금님의 건강 상태를 진찰을 하곤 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우리 선조들도 옛날부터 마이크로바이옴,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이 이루는 중요성에 대해서 용어는 다르지만 잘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경하드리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점은요, 우리가 아무런 활동을 하지 않아도 우리 몸에 있는 이 장내 세균들은요, 변을 통해서 늘 빠져나가게 돼 있어요. 우리가 보는 변 양의 약 삼분의 일가량이 장내 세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빠져나가는 유익균들, 우리가 직접 입으로 먹어서 이 균들을 섭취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직접 섭취를 하면요, 섭취를 하더라도 위와 십이지장, 소장 등을 거치면서 강력한 위산이나 소화효소, 담즙산에 의해서 다 분해가 돼서 죽어 없어지게 돼 있어요. 군대로 비유를 해서 이야기를 하면요, 후방에서 최전방에서 전투를 하고 있는 군인들에게 아무리 좋은 탄약과 물자, 식량을 보내줘도요, 중간을 가로막고 있는 정글의 게릴라들한테 가로막혀서 최전방까지 도달이 되지 않아서 최전방의 군인들이 쫄쫄 굶고 전투할 탄약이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정규군들이 쓰다 남은 물자, 무기를 가지고도 적군의 모든 공세를 뚫고 장까지 도달이 돼서 우리 몸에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레지스탕스, 게릴라와 같은 고마운 보약 같은 물질이 있는데요. 바로 프리바이오틱스입니다. 이 프리바이오틱스의 대부분은요, 식물성 음식물 찌꺼기들이에요. 위와 소장 등 상부 위장관에서 맛이 없어서 여기 있는 균들이 먹다가 남긴 것, 또 우리 몸 자체에 있는 소화 효소로는 너무 단단한 당의 결합이 있어서 이를 분해하지 못해서 제대로 소화 흡수시키지 못한 것들이 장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이 친구들이 장에서는 유익균들의 아주 고마운 먹이가 되는 것이죠. 포도당이나 과당 같은 단순당들이 여러 개 단단히 결합된 올리고당, 또 저항 전분, 고분자 탄수화물인 이눌린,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들이 바로 주요한 프리바이오틱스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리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음식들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사과입니다. 사과에는 특히 펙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펙틴은 껍질에 많아요. 이 펙틴은 우리 장내 유익균에 아주 좋은 먹이가 됩니다. 이런 속담 있죠? 하루에 사과를 하나씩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서양 속담 기억하시나요? 틀린 말이 아닙니다. 이 펙틴이 풍부한 사과 하루에 하나씩 잘 씻어서 껍질째 드셔보세요. 변 모양이 달라지실 겁니다. 두 번째는 우엉입니다. 우엉. 조림으로 반찬을 해서 먹어도 맛있고 또 맛있는 김밥집의 김밥에 빠지지 않는 식재료가 되죠. 생각만 해도 침이 고이네요. 우엉에는요, 다른 뿌리 채소와 다르게 영양소를 이눌린이나 이눌린보다 조금 더 작은 당 결합인 프락토 올리고당의 형태로 저장을 하는데요. 그래서 상부 위장관에서 소화가 잘 되지 않고 장까지 도달을 잘 하게 되는 겁니다. 어디 이뿐인가요? 우엉의 풍부한 이눌린 성분은요, 붓기도 빼줘서 피부 미인도 될 수 있습니다. 우엉 반찬으로도 많이 드시고요. 김밥을 만드실 때도 댁에서 빼놓지 않고 한번 넣어보세요. 세 번째는 양파와 파입니다. 양파와 파는 생으로 먹었을 때는 아리고 매운맛이 나지만 여기 들어있는 산수화물 성분들이 분해되면서 단맛이 나죠. 마찬가지로 양파에도 이눌린과 프락토올리고당이 풍부해 장내 유익균에 아주 좋은 먹이가 되는데요. 양파는 주로 껍질에 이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고요. 한의학적으로는 양파와 파의 하얀 뿌리 부분, 총백이 성질이 따뜻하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장 기능을 활성화해서 면역력까지 올려주기 때문입니다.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고 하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데요. 포화지방의 산화를 억제해서 혈관의 손상을 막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줘요. 그래서 고지혈증과 동맥경화증을 예방해주고요. 각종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주기까지 합니다. 양파의 퀘르세틴도 껍질 부분에 많습니다. 이 양파 한 가지만 해도 드릴 말씀이 너무 많아서요. 다음번에 따로 한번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제가 한번 영상으로 다룬 적이 있는데요. 바나나는 프리바이오틱스와 프로바이오틱스가 모두 풍부해서 장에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그 중에서도 덜 익은 바나나는 잘 소화 흡수 분해되지 않는 저항성 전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장에 좋은 음식입니다. 바나나는 요 옆에 영상을 한번 참조해 주세요. 다섯 번째, 현미쌀이나 통밀 같은 통곡식입니다. 현미쌀이나 통밀의 껍질 부분에는요, 백미에는 들어있지 않은 각종 비타민뿐 아니라 섬유질, 저항 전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현미와 통밀의 껍질 속에 들어있는 리그닌이라고 하는 성분은 우리 몸에 있는 중금속이나 각종 화학물질을 흡착을 해서 몸의 밖으로 배출해주는 고마운 역할을 하는 물질이고요. 또 각종 비타민 비나 이 같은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피로회복에도 아주 탁월합니다. 또한 통밀과 통쌀은요, 일반 밀과 도정미보다 당의 흡수를 느리게 해주고 인슐린의 저항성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당뇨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네, 정리해 볼게요. 오늘은 우리 몸에서 장내 세균, 장내 세균의 균형이 가지는 중요성과 그 중에서 유익균을 늘려주는 고마운 물질 프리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우리 몸의 보약 같은 음식들, 사과, 우엉, 양파와 파, 바나나, 통곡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